예수님을 내 마음에 거하시게 하라. 두 번째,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의 딸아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네 가운데에 머물 것임이라. 스가랴서 2장 10절. 하나님은 회개하는 겸손한 심령을 가진 이들과 함께 하시는 고귀한 분이십니다. 나는 그분이 내 안에 거하시기를 오랜 세월 동안 기도해 왔습니다. 그러나 내 마음이 아직 교만했을 때 그분은 내 기도에 온전히 응답하실 수 없었습니다. 그분은 먼저 나를 낮추시고 겸손하게 만드셔야 했고 그 과정을 되풀이해야만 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분이 우리 안에 거처를 삼으시겠다는 약속을 지키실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일단 주님이 내 마음 안에 거하게 되면 모든 생활 속에 축복이 부어집니다. 주님의 내재하심을 통해 마음 깊숙한 곳에 평안이 찾아옵니다. 그 평안은 위로부터 허락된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도 어떤 것들도 그 평안을 빼앗아 갈 수 없습니다. 겉으로는 간혹 폭풍이 불고 풍랑이 휘몰아쳐도 내 속 깊은 곳은 조용한 바다와 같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의 거처를 내 마음 깊은 곳에 정하시고 나의 평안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지혜로 이미 모든 것에 대한 해결책을 계획해 놓으셨습니다. 그분은 나를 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침착하게 됩니다. 내 영적 딸들은 기독교 마리아 자매회를 지도하면서 큰 어려움과 문제들에 직면했을 때 내가 얼마나 조용하고 침착한지를 보며 감탄했다고 합니다. 이 침착함은 오직 하나님의 고귀한 선물인 예수님의 내재하심 때문이었습니다. 주님이 내 마음속에 들어오시자 내 뜻은 하나님의 뜻에 용해되어 버렸습니다. 내 뜻이 사라졌습니다. 우리의 뜻이 그분의 뜻에 연합될 때 그 결합은 좌절과 방해, 문제와 고난을 겪게 될 때에도 안전하게 남습니다. 예수님의 내재하심을 진실로 경험하지 못할 때 내게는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발견해야 하는지가 커다란 수수께끼였습니다.
그러다 예수님께서 내 마음의 거처를 삼으셨을 때 그제야 나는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을 분간하기 원한다면 먼저 우리의 뜻과 우리 자신의 생활을 지배하려는 욕망을 포기해야 한다는 사실을요. 그렇습니다. 먼저는 권리를 하나님께 이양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만 하나님은 모든 문제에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인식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하나의 과정이며 영적 훈련입니다. 첫 단계는 권리 이양, 즉 포기의 결심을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우리가 귀하게 여기는 것을 주님을 위해 모두 내려놓을 때 우리는 그 무엇보다 주님을 더욱 사랑하는 길을 택하게 됩니다. 우리의 의지, 의견, 소원을 포기하는 일은 가치 있습니다. 내 소원의 포기가 가치 있다는 말이 진실로 이해가 된다면 기뻐하십시오. 주님이 마음 안에 들어오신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완전히 들여 말씀 속에 나타난 하나님의 뜻만이 우리를 사로잡게 하는 것은 가치 있는 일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직접 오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며 우리 소원을 만족시키시며 우리를 그분의 사랑으로 채워주십니다. 우리는 포기하지만 우리 안에 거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가 바라는 모든 것을 충족시켜 주신다는 사실이야말로 복음이 아닙니까? 우리가 그분의 말씀을 지키며 그분의 뜻을 따르면 그분은 우리 안에 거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새롭게 회개하며 통회하는 심령을 갖고 우리의 의지를 그분의 뜻과 연합시키면 그분이 찾아오셔서 우리 마음에 자리 잡습니다. 그분의 내재하심은 천국의 향취와 평안, 기쁨과 축복을 우리에게 허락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최우선적인 소명은 내가 내 안에 머무르면서 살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예라며 의지적으로 선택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당신께 저의 모든 권리를 양도합니다. 저의 의지와 의견, 소원을 포기합니다. 제가 세상에서 귀하게 여긴 모든 것들을 내려놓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뜻만이 저를 사로잡게 해 주십시오. 주님, 제 마음 안으로 들어와 주십시오. 주님이 제 안에 거하시는 것이 저의 소망되게 해 주세요.
이 땅에서 결국 사라지고 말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해 주시고 영원히 남는 것에 인생을 투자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천국의 향취를 맛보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